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제가 요 지금 러블리 로즈는 정말 성공적인 작품인 게요. 잇꽂이 한 거죠. 잇꽂이를 해서 제가 여기다가 옮겨 심고 바로 내다 놓으면서 우리 옆에 키핑동 이웃 언니가 햇볕을 타니까 내려놓으세요 했는데 그냥 꿋꿋이 여기다 뒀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성장을 했어요. <laughs> 예쁘죠? 화분으로 하나 가득 찼고요. 얼굴이 이제 제법 컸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많이 목말라요. 엄청나게 물 고파하네요. 네, 흔들흔들해요. 힘이 없어. 자, 여기는 네, 지금 보면 푸른둥이죠. 네, 파릇파릇합니다. 러브파이어. 러브파이어가 아니라 그린파이어입니다. <laughs> 네, 가을 되고 겨울 되면 색감 예쁘게 보여주라이. 석고림 보사 핑크빛이었는데 지금은 네, 빠야 그냥 백분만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스콜피오 델카로인데요. 스콜피오 델카로가 뿌리 내리는 데까지 엄청 시간이 걸렸어요. 그렇게 뿌리를 못 내리고 하는데 갖다 놓고 올 시간이 없어 건드리질 않으니까 이제는 들면은 화분이 들려서 올라온답니다. 원정이도 올 여름에 이렇게 컸어요. 많이 컸어요. 되게 건강해 보이죠, 그죠? 네, 밑에는 이렇게 올금이 있는데 우에가 녹이 있으니까 상관없이 이렇게 커졌답니다. 롱기시마 교배종. 네, 이 아이는 지금은 이 정도로 물이 남아 있고요. 가을 되면 또 역시 색감을 많이 예쁘게 들여서 보여주라이고요. 에보니인데 에보니도 이렇게 필이 여러 가지인데요. 예쁜 집에 있어서 그럴까요? 네, 이렇게 펴지지 않고 아주 예쁘게 오므리고 잘 크고 있네요. 네, 사이키입니다. 사이키는 피멍이 든 상태로 그냥 있는데 가을에 더 예뻐지겠죠. 젤리카시오페입니다. 얘는 젤리카시오파 봄에 심어놓은 아이라 자리를 잡아서 많이 크죠. 세월이 좀 지나야 이렇게 커지네요. 이것도 에본이고요. 앙팡금입니다. 네, 녹기란. 이 아이도 에본인가요? 이름이 없는데 에본인 것 같아요. 에본이 보세요. 얼마나 짱짱하고 빵빵한가. 네.
이 아이는 뭘까요? 야생 마리아입니다. 야생 마리아. 이미인. 요건 집에 있던 라울을 갖다 놨는데 아주 파랗게 질려 있죠. <laughs> 펜덴스. 저는 이 펜덴스를 그냥 이렇게 볼품없는 풀 같은 아이로 봤는데요. 이 펜덴스 꽃을 환상입니다. 이 펜덴스가 꽃이 피면 그 이상 이쁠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펜덴스를 이 아이 말고도 큰 포트로 하나 지금 심어놨고요. 네, 스테이트 금인데요. 스테이트 금이 여름에 이렇게 좀 살짝 웃자라서 잎장이 이렇게 크네요. 네, 그래도 네, 위는 지금 물거품인데 물은 안 주고 그대로 그냥 여름을 날 생각이고요. 웨스트 레인보우 봄에 제가 공부할 때 정말 쪼글쪼글한 아이였고요. 그때 제가 함께 키우기 하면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늘렸고 지금은 이렇게 활짝 펴버렸고요. 잎장이 짱짱하죠. 예, 웨스트 레인보우도 여러분들 8월에는 물 아끼세요. 물 아끼셔야 돼요. 저 아이도 물에 약합니다. 아주 취약합니다. 자, 이 아이 군생인데 가을에 겨울에 엄청 예뻤던 아이인데 지금은 완전 초록둥이고요. 호주핑크입니다. 네, 비안트도 있고요. 네, 독일 샴페인. 자, 여러분들 독일 샴페인 갖고 계신가요? 독일 샴페인도 물을 엄청 아껴야 되는 아이예요. 8월달 물도 아껴야 되고 햇볕도 무조건 차광하세요. 저는 여기에도 한 아이가 있고 밑에 내려놓은 데도 독일 샴페인이 있는데 저희는 물을 머금은 상태로 햇볕에 내놓으면 8월 볕에 그냥 하루 그냥 한순간에 이 아이는 타버립니다. 네, 볕 조심해주고 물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TM인데요. 적심한 TM이고요. TM 모주는 저희 베란다에 있고 자구를 달아서 또 떼어서 제가 심어놨답니다. 베리죠. 베리도 이렇게 그 이쁜 색감을 어디에다 두었는지요. 지금은 연두연두하네요. 네, 카시오 적금, 시설성. 아, 샴페인 너무 이쁘죠. 네덜란드 수입 1세대 퍼플 샴페인이랍니다. 색감이 이렇게 멋질 수가요. 이거는 저희 회원님이신 퐁당님이 저한테 선물해 준 아이인데 정말 예쁘네요. 어떻게 이렇게 줄을 그림을 그은 것처럼 줄이 이렇게 나오는데 한 폭의 예술 작품 같아요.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져요.
예쁘네요. 마디바를 좀 작은 걸 키웠는데요. 한 1년 정도 키우니까 이렇게 이제 주름이 잡히기 시작을 해요. 근데 마디바가 주름이 있는 아이 없는 아이가 있는지, 모든 마디바가 주름이 잡히는지 그건 알 수 없는데, 이 아이는 지금 주름 잡히는 게 확실해졌어요. 1년 정도 키웠을까요? 네, 키운 지가 좀 됐는데 요즘 와서 보면 이렇게 주름 보이시죠? 그죠? 레이스가 이제 잡힙니다. 마디바가 이렇게 주름을 잡히고 사이즈가 요 정도 되면 가격이 아주 거합니다. 부르는 게 값이더라고요. 네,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자구가 떨어진 걸 이렇게 심어놨는데 잘 자르고 있고요. 레드 헤레이죠. 레드 헤레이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했는데요. 이렇게 컸네요. 자구도 나오나 봐요. 네, 여기 자구도 나오는 것 같고, 네, 많이 컸고 자리를 잘 잡았네요. 네, 블랙 사바스. 이 블랙 사바스를 심어놓고 한 2, 3주, 저는 1차 공구 때 이제 심었는데 요즘 작은 저희 핑크 라꾸분인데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핑크 라꾸분인데 블랙 사바스가 이게 소주잔에 있는 그런 사이즈잖아요. 심어놓고 한 2, 3주가 지났더니 안에 보이시죠? 자리를 잡고 나서 이렇게 나오는 로젯이 이렇게 빵빵하네요. 네, 이 블랙 사바스가 굉장히 예쁘다고 그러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물이 빠져서 연두연두에다가 요런 컬러인데, 요것이 이제 물을 드는 시기가 되면 검은 빛을 내는 붉은색이 나나 봐요. 네, 보랏빛도 나고, 예, 블랙, 예, 사바스. 네, 요렇게 예쁜 모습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속에서 자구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나오는데 통통하게 예쁘게 나오네요. 네. 이 아이는 샨인데 name, 예, 이름표가 빠졌어요. 이 아이는 파이어렌시스. 여기 있는 파이어렌시스나 롱기시마 교배종이나 같은 아이 같아요. 근데 어느 농장이 개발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는 롱기시마 교배종이라고 이름이 붙여졌고요. 이 아이는 파이어렌시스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블랙 사바스, 파이어렌시스, 샤니를 핑크분에다 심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선보이게 됐고요. 바닐라 비스인데 지금은 초록이 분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 예쁘게 달궈지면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해 볼게요. 네, 일본 라즈아가 아메치스 라이멘 아이스 철화는 저희 회원님이 저에게 이렇게 아가아가한 아이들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예쁘게 키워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젤리카시오페아도 이렇게 라꾸분에 심어놨는데요. 예쁜가요? 네, 맥스몬도 이렇게 붉은빛이 있고요. 왼쪽에 있는 아이는 이제 크면서 금빛이 많이 드는 아이인데 색깔이 틀리죠. 맥스몬 두 아이를 이렇게 한 가지 라꾸분에다 합식을 해서 심어놨답니다. 네, 홍포도 자글자글한 군생인데 이 아이 또한 핑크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라꾸분에다가 전부 심어놨어요. 네. 블랙 사바스, 파이어렌시스, 이 아이는 샨입니다. 지금 이름표가 빠졌는데 이 아이는 샨이라는 아이고요. 자, 일본 라자가도 라코분에다가 심었고, 젤리카시오페아, 맥스몬, 홍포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자, 이 아이는 지금 그린 뷰티인데요. 지금은 정말 이름 그대로 그린입니다. 나중에 좀 좋아지는 모습, 예뻐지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볼게요. 이 아이는 커트라타인데요. 커트라타는 여기에 있을 때 총채가 여기 안에다가 애벌레를 놔서 새카맣게 오돌토돌 했던 아이고요. 세 번을 3일, 4일 간격으로 치료를 해주고 나서 지금 그 까만 게 많이 없어졌고요. 이 아이가 이제 살아났죠. 만약에 이 애벌레가 컬트라타의 진을 빼먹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나질 못하는데, 약을 워낙에 4일, 5일 간격 세 번을 해주고 지금 이제 한 열흘 간격에 해줘야 되는데 화분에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렇게 곰팡이가 나서 못 해줬고요. 이제 물기가 어느 정도 마르면 한 번 더 열흘 간격으로 해줘야 되는데 지금도 조금 남아있죠. 이렇게 총채 애벌레가 여기다가 알을 깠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사람으로 따지면 피부에 오돌토돌한 아이가 있었는데요. 치료가 됐답니다. 그리고 그 총채 약을 너무 많이 쳐주고 선풍기를 돌리는 바람에요. 이 아이가 그 두드리 종인데 쑥 컸어요. 커버렸어요. 그 베란다에다 두고 물을 주고 선풍기를 돌려주고 온도가 시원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목대가 쑥 커버렸어요. 고생은 많이 했지만 이렇게 컸답니다. 아, 레오파드금 하나가 여기 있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1부, 2부 나누어서 모든 아이들 한번 쭉 보여드렸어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가이아 공구하고 남은 아이들이었는데 전부 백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진짜 너무 좋은 거죠. 백금이. 네, 요 아이도 지금 백금이 들어오고 있고요. 보이실까요? 네, 이 아이 백금이 이렇게 들고 있답니다. 네, 요 아이도 지금 백금이 들어서 분갈이를 이렇게 예쁜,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낙구분에다가, 네, 초록에 금색을 뿌린 금낙구에다가 백금이 드는, 네, 가이아를 심어줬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볕을 너무 못 봐서 아이가 너무 초록초록해요. 그래서 그냥 다시 키핑으로 들고 나왔답니다. 네, 변이가 오는 아이들은 입장에서부터 이상이 오기 시작을 하죠. 네, 쉘브루. 네, 원종 방울복랑금이 이번 여름에 얼마나 많이 컸는지요. 너무 많이 커가지고 화면이 안 잡히죠? 멀리 가야 되겠죠? 네, 이렇게 컸답니다. 이쪽에는 네, 가지 하나가 이렇게 올금이에요. 올금인데 모주 자체에 이렇게 그린색이 많이 있어서 큰 무리 없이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멀리서 보여드려야 네, 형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살짝 돌렸어요. 돌렸더니 더 좋으네요. 자, 여기도 있고, 네, 원종 방울복랑금 여기에도 있고요. 또 하나의 또 있죠. 작은 아이. 네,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작은 화분에 오래돼서 묵어가지고 지금도 색감이 안 빠졌어요. 얘네들보다 훨씬 더 이제 묵둥이가 돼갖고 지금도 색감을 그대로 나타내고, 네, 아주 검붉은 빛을 발하고 있답니다. 네, 제가 키우고 있는 호피방울 복랑금요. 얘들도 잘 크고 있는데 호피방울 복랑금이 이렇게 약간 무지로 가는 아이가 있어요. 네, 호피방울 복랑금에서 무지로 바뀌었어요. 또 무지에서 호피로 가기도 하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정말 식물의 세계는 다양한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여름에 이렇게 성장을 해서 자구 나온 거 보세요. 지금까지 성장하고 있답니다. 밤의 온도가 우리가 서늘하잖아요. 추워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성장하고 있고요.
네, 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네, 진짜 여러분들 <laughs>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아이들 하나하나 이렇게 또 물 빠진 모습, 7월 마지막 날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키핑동 아이들, 네, 푸른 등이들 보여드렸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